Welcome to my party, we're just getting started. A life is a dream or a nightmare scarring. Hand me a drink, 'cause I think I'm going all in. Get me a shrink who can catch me when I'm falling. Cover up my scars, flip the handlebars, crashing in my car.
안녕하세요, 자쿠TV 자쿠입니다. 오늘 소개할 바로 이 차량, 맥라렌 600LT 차량입니다. 저번에 제가 그랜저 행사했을 때 찾아왔던 스마트딜리버 용인 전시장에서 이번에 23년 1월 2일에 첫 오픈 행사를 한다고 합니다. 그에 걸맞는 이 맥라렌 슈퍼카가 전시되어 있는 모습인데요. 이 소식을 듣자마자 제가 한 걸음에 달려와서 리뷰를 하게 되었고요. 스마트딜리버 용인 전시장 오픈 행사에 관해서는 제가 밑에 내용에다가 링크를 걸어 두도록 하겠습니다. 이 차량 리뷰에 앞서서 제가 길에서 슈퍼카 람보르기니, 페라리, 롤스로이스 여러 차량들을 눈으로 보기만 했지 실제로 이렇게 가까이서 볼 수 있다는 게 놀라움 플러스 두려움, 자칫 잘못해서 혹시 기스날까 하는 걱정도 되고 있는데 천천히 외관과 내부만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2000년대 초반 2010년도만 해도 슈퍼카 중 스포츠카는 단연 람보르기니, 페라리였습니다. 근데 2015년 이후부터 맥라렌이 우리나라에 수입되어 오면서 페라리, 람보르기니 사이에 이 맥라렌까지 슈퍼카, 스포츠카 3대 브랜드로 차지하게 되었습니다. 현재 우리나라에 출시된 맥라렌은 2017년도부터 570S, 570S 스파이더, 600LT, 600LT 스파이더, 그리고 720S, 720S 스파이더, 현재 GT 모델과 맥라렌 아투라 모델이 있습니다. 이 600LT 차량은 맥라렌 570S 차량 기반의 600LT, 마력이 30마력 올라가고 long tail이라는 뒤에가 좀 더 길어지면서 midship 차량에 좀 더 주행의 질감을 높게 해준 차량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쉽게 말해서 570S의 극강 모델, 퍼포먼스급 차량이라고 보시면 되고 한정판으로 나온 차량입니다. 지금 이건 쿠페형으로 되어 있고요. 이 차량의 스펙을 간단히 보자면 600마력에 62토크, 63토크 정도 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V8 twin turbo 엔진에 7단 DCT 미션이 탑재되어져 있습니다. 최고 속도가 328km가 되어져 있고요. 그리고 제로백 무려 2.9초입니다. 슈퍼카 중에 슈퍼카 2.9초, RPM이 무려 8500 RPM까지 사용한다고 하니까 이 어마어마한 엔진, 어마어마한 미션, 그리고 샤시 모든 것들이 집중적으로 모여서 아주 달리기 위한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차량의 금액은 2019년 출시할 때 차량 가액만 2억 9,900만 원이었습니다. 그래서 옵션까지 포함해서 이 차량은 제가 알기로는 3억 9천만 원대, 거의 4억에 임박하는 차량으로 나왔습니다. 그 이유 중에 하나가 카본이 정말 많이 들어가 있다고 합니다. 천천히 이 슈퍼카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본넷을 보시면은 이쪽 본넷에 두 가지의 긴 라인이 여기 살짝 튀어나오면서 날렵하게 본넷을 떨어뜨려 놓고 있습니다. 본넷이 여기서부터 오는 것이 아니라 이 앞에 쪽 포인트를 줘서 라인을 날렵하게 해놨고요. 그 이유 중에 하나는 이 차량 같은 경우는 midship 엔진이기 때문에 엔진이 앞에 없고 뒤쪽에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앞쪽에는 frunk라고 해서 프론트 트렁크, 트렁크 공간이 앞쪽에 탑재되어져 있습니다. 본넷을 길게 뽑을 필요가 없기 때문에 날렵하게 뽑아놓은 디자인이고요. 그래서 이 휀다부터 오는 이 볼륨감 있게 쭉 내려오면서 이 라이트까지 감싸고 이쪽에 나오는 포인트들이 너무 과하지도 않지만 현재 경쟁 차종인 람보르기니와 페라리와 비교했을 때 아주 날렵한 디자인을 형상해 놓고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정말 특이한 점이 이쪽 본넷과 이쪽이 앞 범퍼 부분입니다. 보통은 프론트에 에어 댐, 뭐 에어로 파츠 부분이 부착이 된다고 해도 앞 범퍼와 부착되는 부분은 극소량이 부착됩니다. 근데 지금 현재 이 맥라렌 600LT는 앞 범퍼 부분보다 이 front aero parts가 어마어마하게 큽니다. 저희가 맨날 얘기했던 카본 카본 했던 카본 문양의 플라스틱이 아닌 진짜 리얼 카본으로 앞에 있는 aero parts 부분이 싹 감싸져 있습니다. 이게 튜닝이 넣은 게 아니라 기본 맥라렌 LT에 이렇게 파츠가 붙여져 있고요. 그리고 또 라지에터가 가운데 쪽에 있는 게 아니라 양쪽에 이쪽에 잡혀져 있습니다. 공기의 흐름을 잡아주면서 한 번에 빨려 들어갈 수 있게 라인을 잡아주고 있고요. 리얼 카본. 진짜 이 감탄사밖에 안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한 이쪽에도 날렵하게 디자인을 뽑아주고 포인트로, 그래서 공기가 이쪽에 빨려 들어갈 수 있게끔 라지에터를 시켜주고 휠 쪽으로 공기를 옆쪽으로 내보내면서 옆에 있는 또 에어 인테이크 부분을 꽉 잡아주면서 차량이 고속 주행할 때도 흔들리지 않게 잡아주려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제가 일반 차량 리뷰할 때 프론트의 에어 덕트라든지 에어로 파츠를 볼 때 이게 이 차량의 뭐 고속 주행 성능을 잡아줄까라는 의심은 조금씩 있었습니다. 근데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2.9초대 제로백을 보여주면서 최고 속도가 328km 서킷 주행을 할 수 있게 만든 차량인데 이런 파츠 하나하나들이 얼마나 공기의 흐름을 잡아가려고 하는지 감탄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라이트를 보시면은 이 차량이 더욱더 날렵하고 세련미 있는 디자인을 보여주는 게 이 부분입니다. 이 부분 요렇게 부메랑처럼 밑에 부분도 날카롭게 해서 패밀리 룩 같은 디자인이 확실하게 보여주고 있고요. 이쪽에 두 줄로 데이라이트가 들어오고 있고 방향지등은 밑쪽으로 들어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LED 라이트가 탑재되어 있고 570S와 다르게 여기에 600LT라고 레터링이 은은하게 들어와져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본넷 앞에 맥라렌이라고 엠블럼이 탑재되어 있습니다. 글씨만 써놨는데도 멋있다. 왜냐하면 이 차량이 있기 때문에 이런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옆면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옆면에서 전면과 다른 옆면의 어마어마한 라인들과 이 디자인이 정말 멋있는 것 같습니다. 우선 전체적으로 옆면을 보시면은 이쪽 A pillar 부분부터 이 위에 루프 전체가 풀 카본입니다. 일반 쇠 주물이 아닌 풀 카본으로 초경량 고강성 이 스포츠카를 가볍게 하기 위해 옵션으로 투자했습니다. 무려 카본, 이 차량에 들어간 카본 옵션 값만 거의 9,500만 원 정도 들었다고 하고 있습니다. 보통 루프 스킨으로 카본 식의 루프 스킨을 덮는데 풀 카본으로 마무리가 됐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옆모습에서 또 제일 먼저 보이는 부분은 바로 이 사이드 미러입니다. 보통 국내 아무리 스포츠형 세단이라든지 스포츠형으로 나왔던 차량들이 사이드 미러가 보통 여기에 뭉직하게 덮여져 있습니다. 근데 그게 바람의 영향을 많이 받는데 0.1초, 0. 몇 초대를 싸우는 이런 차량 같은 경우 진짜 이게 레이싱카는 아니지만 서킷을 달릴 수 있게 만든 차량으로서 바람의 흐름을 최소화해주기 위해 여기에 붙어있는 날렵한 이 라인과 그리고 이 미러 자체가 풀 카본으로 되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가볍고 최대한 무게를 줄이려는 노력과 공기 흐름을 잡아주려는 모습이 있고요. 그리고 또한 이 도어 쪽 라인을 보시면 공기 흐름을 꽉 잡아주기 위해서 옆에 라인이 길게 뻗어져 있습니다. 아까 전면에 말씀드렸던 프론트에 있는 이 에어 댐 자체에서 공기 흐름이 나오면서 타이어 열도 식혀주고 이 흐름이 옆으로 빠지고 이 하단부에 있는 사이드 댐, 사이드 aero parts가 또 똑같이 날렵하게 차량에 바람을 집어넣으면서 차를 눌러줄 수 있게 이쪽도 카본으로 마무리가 되어져 있습니다. 길게 쭉 리어까지 쭉 나가 있는 느낌이 그냥 비행기가 아닌 제트기 같은 형상을 보여주고 있고요. 가운데 도어 쪽 보시면 이 앞쪽부터 맥라렌이 레터링이 되어 있고 길게 쭉 하면서 이 안에가 파져 있습니다. 파져 있어서 뒤쪽으로 나가는 흐름, 뒤에 엔진 열을 식혀주기 위해서도 있지만 차체를 잡아주면서 뒤에 엔진 쪽으로 많은 공기를 주기 위해서 이쪽에 라인을 길게 여기도 뚫려 있습니다. 길게 공기를 넣어주고 있고 이쪽에 또 공기를 빨아들일 수 있는 공간이 되어져 있습니다. 이쪽도 카본으로 되어져 있고요. 뒤에 엉덩이 휀다 라인이 정말 많이 튀어나와 있습니다. 이 부분은 진짜 멋있다. 이쪽 C필러라고 해야 되나요? 가운데 이제 B필러 부분이 없기 때문에 이쪽 뒤로 나가는 부분도 이 차량을 잡아주고 이 천장 루프를 눌러주기 위해서 이쪽도 뚫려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카본 파츠가 있고요. 이쪽에 또 aerodynamic 구간이 이쪽에 잡혀져 있습니다. 대망의 맥라렌 슈퍼카는 뭐죠? 바로 butterfly door입니다. 열기 전에 이런 짤들이 있었죠. 옛날에 슈퍼카를 타기 위해서 같이 만나는 친구분이 이 차를 타기 위해서 주차되어 있지만 운전자가 알려주지 않았을 때 문을 못 연다고 합니다. 근데 그럴 수밖에 없는 게 도어라고 하는 버튼이라든지 뭐 손잡이가 따로 있지가 않습니다. 이 차량 여는 버튼은 이쪽에 누르는 버튼식으로 탁 열면은 유압식으로, 와, 진짜 보시면은 butterfly door 옆으로 이거는 하차감이 진짜 어마어마할 것 같습니다. 근데 지금 제가 이거 알아보다가 보니까 이 butterfly door가 그냥 멋으로 만들어진 게 아니라고 합니다. 제가 계속 말씀드리지만 서킷 중에서는 그 노면의 흐름과 조금해도 차체의 흔들림 없이 나가야 되고 고강성으로 만들어야 됩니다. 또 그러면서 가볍게도 만들어야 되고, 이 차량의 샤시가 카본 터보 샤시가 탑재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쪽에 있는 부분들이 되게 굳게 널찍하게 탑재되어 있어서 승하차 시 좀 많이 불편하다고 합니다. 그냥 일반적으로 문이 열린다면 이 각도 때문에 타고 내리기가 힘든데 이렇게 butterfly door로 되어 있다면 탈 때 최대한 용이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butterfly door 자체가 무겁지 않고 정말 이 유압이 스무스하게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쫙 내렸을 때 자, 이거 진짜 제가 이 차량은 주행은 하지 못하고 외부와 내부와 시동까지 한번 거는 거는 해볼 텐데, 이걸 몰고 한번 밖에 나갔을 때 이 하차감 한번 느껴는 보고 싶네요. 휠과 브레이크와 서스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휠은 전륜은 19인치, 리어는 20인치가 탑재되어 있고요. 타이어의 폭이 어마어마합니다. 이 전륜 같은 경우가 235, 리어는 305. 이 어마어마한 차량의 출력을 접지를 최대한 늘리기 위해서 그렇게 만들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휠 같은 경우에는 아주 깔끔하게 블랙으로 되어져 있는데 이 림 자체가 아주 가볍게 날렵하게 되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를 막고 있는 것이 아니라 열 배출이 잘 될 수 있게 림을 얇게 만들어 놨고요. 당연히 초경량 고강성의 휠로 탑재되어져 있습니다. 제가 튜닝을 많이 봤던 사람으로서 이 휠 자체도 아주 깔끔하고, 그리고 브레이크를 볼 텐데요. 브레이크는 세라믹 브레이크와 V 디스크가 탑재되어 있습니다. V 디스크는 ventilated 디스크로서 일반 디스크가 그냥 단일로 되어서 이 쇳덩어리를 잡는다고 치면은 이 ventilated 디스크는 양쪽과 양쪽 디스크 사이에 공간이 있어서 디스크의 열을 최대한 빨리 식혀줄 수 있게 되어져 있고요. 가운데 타공들이 들어가져 있습니다. 그리고 또한 세라믹 캘리퍼 브레이크는 열 배출에 용이하게 된 캘리퍼입니다. 그래서 제일 중요한, 제가 항상 얘기하죠. 튜닝에서도 브레이크 튜닝을 꼭 얘기할 때는 잘 달리게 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멈추는 것도 어마어마하게 중요하다고 얘기했는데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더욱더 중요하겠죠. 왜냐하면 어마어마한 스피드를 보여주고 있는 차량인데 이 브레이크 성능도 아주 극대화돼야 된다고 보고 있고요. 열 배출에 최대한 노력을 했다라고 보시면 되고, 이 서스는 double wishbone 서스가 전륜 후륜에 탑재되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adaptive damper로서 차량 모드, 노멀, 스포츠, 트랙 모드가 있습니다. 그 모드에 따라서 카본 터보 섀시와 double wishbone 이 서스펜션 조화가 딱 이루어지면서 이 운전자로 하여금 아주 경쾌한 driving, 다른 슈퍼카에서 느끼지 못하는 driving을 보여준다고 합니다. 이것은 제 그냥 지식이고요. 실제로 운전해보지 못해서 언젠간 한번 옆자리에라도 타봤으면 하는 기대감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 차량은 후륜 기반의 차량으로서 midship 엔진과 후륜 기반, 운전성이 어마어마한 차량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후면을 보겠습니다. 자, 후면을 보겠습니다. 후면을 보시면 아까 말씀드렸던 이 midship 엔진이 뒤쪽에 분배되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570S와 달라진 점이 이쪽 양쪽에 듀얼로 있던 배기 라인이 이쪽 엔진 쪽으로 바짝 붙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위쪽으로 보여지고 있고요. 같은 엔진을 사용하고 있는데도 30마력이 올라간 이유가 바로 이쪽 배기 라인의 경량화와 그리고 엔진에서 바로 나올 수 있는 이 배기구 때문에 30마력이 올라가면서 더욱더 극강의 퍼포먼스를 보여주고 있다고 보이고 있고요. 이쪽에 메쉬 망으로 되어 있어서 엔진룸을 볼 수 있다는 점. 제 생각에 비가 오면 여기 메쉬망으로 물이 다 들어갈 것 같은데 이런 슈퍼카 관리는 어떻게 해야 될지, 그래도 비가 들어가면 안 좋을 것 같은데 뭐 전혀 문제가 없으니까 이렇게 메쉬로 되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바로 보이는 스포일러, 제가 많은 차량들 스포일러가 붙어져 있는 것도 있고 이렇게 날개 형식으로 된 것도 봤는데 맥라렌 이 차량은 그 어마어마한 출력과 차량이 뜨려는 것을 이 대형 스포일러, 고정형 대형 스포일러로 잡아주고 있고요. 여기서 포인트가 하나가 이쪽 가운데 부분과 양쪽 사이드 부분이 도색이라든지 재질이 좀 다릅니다. 그 이유는 이쪽 배기구가 위쪽으로 잡히면서 주행할 때 실제 불이 나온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쪽에 열로서 경화되거나 문제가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열 처리가 되어 있는 재질로 바뀌어져 있다. 그 정도로 신경을 썼다. 그리고 뭐 배기에서 불 나온다는 건 영화에서만 봤는데 실제로 나타나고 있어서 주행할 때 뒤에 룸미러로 불이 보일 때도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내려오시면 이쪽에 브레이크 보조등이 있고요. 맥라렌 레터링, 그리고 브레이크 등이 아까 라이트와 마찬가지로 이렇게 부메랑처럼 잡혀져 있고요. 방향지등 밑에 잡혀져 있습니다. 그래서 뭐 예를 든다면 요즘에 나오는 그냥 전면 라이트 등, 저번에 봤던 그랜저처럼 이 라이트에 어마어마한 신경을 쓴 게 아니라 경량과 그 극강의 퍼포먼스를 보여주고 있고 심플한 모습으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은 라이트가 아니고 안에 메쉬망으로 안 내부가 보이고 있습니다. 제 생각에 메쉬망 한 이유는 이걸 덮는다면 이 어마어마한 열들을 배출할 때 문제성이 있을 것 같아서 최대한 뚫 수 있는 메쉬망, 그리고 하단부도 뻥뻥 뚫어놓은 게 여기도 다 메쉬망으로 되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최대한 공기를 빨리 내보내려고 하는 모습이 보여지고 있고, 또 하단부에도 여기도 다 뚫려 있습니다. 뒤쪽에 있는 엔진의 열을 빨리 배출하려는 모습으로 되어져 있고요. 570S와 다르게 이쪽에 배기 라인이 없기 때문에 어마어마하게 크게 이 디퓨저가 잡혀져 있습니다. 진짜 누가 보면 뭐 배, 뭐 보트 같은 느낌이 날 정도로 뒤에 나가는 바람을 회오리 치지 않게 일정하게 나갈 수 있게 이런 디퓨저 라인을 잡아주고 있고, 이쪽도 모두 카본으로 도배가 되어져 있습니다. 제가 알기로는 이 카본 옵션 값만 해도 9,500이니까 국내 차량 웬만한 플래그십 세단 다 살 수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 정도로 이 차량에는 금액을 떠나서 퍼포먼스를 느끼려는 그런 매니아층이 탈 수 있는 차량이라고 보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아까 전면, 측면, 후면까지 공기의 흐름을 잡아주기 위해서 이쪽에 라인을 아주 잘 잡아주고 있습니다. 근데 이 부분은 카본인데 여기에 타이어 모래라든지 알갱이가 튀면 여기 다 기스나고 할 것 같은데 뭐 그런 거를 신경 쓰고 타진 않으시겠죠? 참 리어 봤을 때도 어마어마한 차량으로 보여지고 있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실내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 밑에 부분에 버튼이 있습니다. 그래서 열고 살짝 들면 이런 식으로 오픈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무게감은 어마어마하게 무겁지가 않습니다. 이 유압 자체가 밑에 잘 잡혀져 있기 때문에 문제없이 잘 열리고 있다. 그리고 이쪽에 있는 재질들이 알칸타라 재질로 되어져 있습니다. 되게 어색하네요. 항상 문을 옆모습에서 이런 도어 핸들 쪽을 잡았는데 이쪽에도 카본으로 되어져 있고요. 이 스피커 모든 게 카본과 버튼, 그리고 스피커 부분과 알칸타라 재질로 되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던 카본 터보 새시 때문에 이쪽에 있는 이 골격 자체가 어마어마하게 넓습니다. 이렇게 잡아주지 않으면은 차체의 뒤틀림을 잡을 수 없기 때문에 이렇게 되어져 있고요.
그리고 시트를 보시면은 카본 버켓 시트가 있는데 이 시트는 카본 쉘 시트로 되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운전할 때 제가 지금까지 운전하면서 리뷰할 때 뭐 허벅지 부분을 잘 잡아주고 있다, 옆에 부분을 잘 잡아주고 있다, 롤링을 잡아주고 있다 라고 했는데 이거는 세나 차량, 하이퍼카 차량에 들어가 있는 시트가 이 안에 들어가 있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헤드레스트 초경량으로 풀 카본으로 아주 가벼우면서 운전자를 꽉 잡아줄 수 있는 최소한의 기능이 탑재되어져 있습니다. 재질은 알칸타라 재질과 이쪽에 송풍구 버튼, 송풍구도 옵션으로 없앨 수 있다고 합니다. 경량을 위해서 이렇게 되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사이드 센터 콘솔 느낌이 한번 운전석에서 보겠습니다. 자, 한번 제가 운전석에 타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최대한 이제 한번 타봤습니다. 이 슈퍼카 차량 가액이 한 3억 정도 되고 옵션값만 1억이 넘는 차량인데 제가 타봤을 때는 쿠션감이 전혀 없는 의자에 앉은 느낌입니다. 지금 제가 몸무게가 한 90kg, 키가 182인데 이 시트, 이 어마어마한 차량을 잡아주기 위한 이 시트가 저는 지금 앉아보니까 살짝 엉덩이는 <laughs> 제가 엉덩이가 좀 큰 편인지 엉덩이 부분이 좀 끼고요. 그리고 또 어깨 부분이 이게 맞겠죠. 옆으로 롤링을 잡아주기 위해서 여기가 딱 알맞게 꽉 잡아주고 있습니다. 편하다는 느낌은 없고요. 최대한 안전을 도와주고 있다. 근데 의외로 제가 밖에서 봤을 때 천장이 낮아가지고 차량이 워낙 낮기 때문에 저 모자 쓰고 이거 탈 때 되게 불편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했는데 천장이 전혀 안 닿습니다. 일반 승용차보다 높은 느낌이 들고 있는 이유가 바로 이 차체 시트 포지션이 워낙 낮아가지고 그런 느낌이 들 것 같습니다. 지금 천장의 공간은 아주 좋고요. 이 헤드레스트도 딱 깔끔하게, 만약에 제가 서킷 주행할 때 헬멧을 쓴다면 헬멧으로 딱 뒤에 밀착하고 어깨에도 밀착하면서 큰 문제 없이 불편함 없이 주행을 할 수 있게 만드는 것 같고요. 그리고 이쪽에 좀 어색한 게 이 발을 어디다 둬야 될지 모르겠습니다. 나중에 말씀드리겠지만 발 놓는 공간이 되게 협소합니다. 내려보고 아까 실내에 한번 사진 찍어 보겠습니다. 내릴 때 근데 이게 어떻게 됐다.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이 다리 공간, 왼쪽 다리 넣고 이 브레이커 X 이 공간이 조금 좀 좁지 않나. 이게 아마도 아까 말씀드렸던 그런 샤시, 이 차체 때문에 그럴 수 있지만 좀 어색합니다. 제일 먼저 보이는 D컷의 핸들, 알칸트라 재질로 되어져 있고요. paddle shift 길쭉하게 잡혀져 있습니다. 그냥 심플에 극대화합니다. 심플. 그리고 이쪽에 계기판, 그리고 이쪽에 센터 fascia의 공조기 및 이쪽에 있는 디스플레이, 정말 간단하게 주행할 수 있게 만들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던 노멀, 스포츠, 트랙, 스타트 버튼, launch start랑 뭐 액티브, 드라이브 모드, 그리고 기아가 버튼식으로 되어져 있고요. 비상깜빡이 최소한의 있을 것들만 있게 되어져 있습니다. 컵 홀더가 이쪽 안에 있는데 이거는 뭐 컵이 넣기가 넣을 수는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센터 콘솔이 이쪽에 조그맣게 있는데요. 이쪽에 뭐 수납한다는 의미보다는 팔걸이 느낌이 되어져 있고요. 뒤에 공간이 조금 있는데 이게 짐 넣는 곳은 아닌 것 같습니다. 여기 뭐 넣지 말라 경고등이 있는 것처럼 뒤에 공간이 되어져 있고요. 전 좋은 점이 헤드룸 공간이 아주 좋게 되어져 있고요. 귀여운 햇빛 가리개. 뭐 이 차량 타면서 이걸 보진 않겠죠? 햇빛만 가릴 수 있게. 대망의 시동을 한번 걸어보겠습니다. 와, 제가 한번 배기 사운드를 들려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이렇게 좋은 기회에 맥라렌 600LT 이런 슈퍼카 차량 옵션까지 해서 4억이나 되는 차량을 보게 되었는데요. 제가 솔직히 말씀드려서 아까 시동 걸 때 정말 멋있다, 엄청나다 이런 느낌이 아니라 솔직히 무서웠습니다. 혹시라도 이 차량이 튀쳐나갈까봐, 제가 조작을 못해서 뭐 갑자기 무슨 문제가 생길까봐, 그리고 이 엄청난 소리가 알고 탔으면 괜찮겠지만 와, 이런 일반인들이 옆에서 타봤을 때 진짜 무서워서 운전 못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제가 살짝 엑셀만 살짝 톡톡 밟았는데 이 나오는 사운드 자체가 진짜 괴물입니다. 괴물. 괴물이 이 차 안에 있고요. 이걸 공도에서 타기가 와 진짜, 지금 제가 구독자 1300명인 취미 유튜버로서 지금 현재 이렇게 맥라렌까지 볼 수 있는 이 환경이 됐는데, 나중에 한번 이런 차량을 제가 운전해 볼 수 있다는 기대감으로 앞으로도 좋은 영상과 좋은 차량으로 인사드리도록 하고요. 그리고 2022년 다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2023년 화이팅 하십시오.